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에 이정혜입니다. 좋은 아침 듣고 계십니다. 오늘 변함없이 금요일에 데블킴 박사 모시고 뇌 건강에 관한 이야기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시는 길이 오늘 험하셨다면서요?
예, 뭐 기차가 지나갔는데 저쪽에서 오는 거는 기차 건널목 그 막대기가 올라가가지고 오는데 이쪽에는 막혀 있어가지고
네. 아, 이게 막대기가 안 올라가군요.
안 올라가죠. 그래가지고
그거를 막대기를 정확하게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나요?
모르겠는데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이제 막대기라고 말씀드리면서도 왠지 정확한 표현이 아닌 것 같아서.
<laughs> 예, 근데 그게 안 올라가가지고 앞에 한 차 20대가 뒤에 서 있고 뒤쪽으로 한 7, 80대가 서 있는 서로 빵빵 그러고 저는 가운데 껴가지고 시간은 가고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샛길로 이렇게 왔습니다.
예. 예. 네. 시간 그래도 잘 맞춰주셨습니다.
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 함께 들어보겠습니까?
오늘은 neuropathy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Neuropath.
Neuropathy.
Pathy.
예, 영어로 이렇게 풀어보자면 neuro는 신경계를 나타내고요.
네. 네.
그 다음에 pathy는 병이라는 뜻입니다.
네.
그릭 원어인데 그릭인가 라틴인가? 아, 죄송합니다.
네.
제가 또 헷갈리네요. 그릭 원어를 생각하는데 뇌신경학을 neuroscience라고 하고 또 병리학을 pathology라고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neuropathology 하면은 이제 또 뇌병리학이 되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말씀드린 치매라든지 그런 거 포함되는 것이 neuropathology가 됩니다.
네. 네.
이 neuropathy의 증상으로는 정신 혼란, 그러니까 confusion 이렇게 있고요. dizziness, 그러니까 어지러움증, 또 euphoria, 그러니까 괜히 붕 뜨면서 황홀해지는 증상, 마약했을 때 같은, 그 다음에 forgetfulness, 그러니까 건망증, 그 다음에 headache, 두통, 또 irritability, 근데 한국말로는 아마 신경질 발작이라고 보면 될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예. 네.
그 다음에 노곤해지는 증상, 그 다음에 언어 장애, 방향 감각 상실, 뭐 균형 감각 상실, 뭐 혼절, 성불감증 등 뭐 이렇게 들 수 있습니다.
네. 예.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또 무기력증, 또 이유 없는 관절 마디 통증, 또 신체 부분이 저리고, 또 어떤 때는 손발끝이 콕콕 쏘는, 바늘을 콕콕 찌르는 굉장히 아프다고 그러던데 그런 아픔, 또 손발끝이 불에 타는 것 같이 된 것 같이, 그러니까 burning sensation이라 그래요.
네. 예.
근데 이런 것들은 의학적으로 참 밝혀내기가 상당히 어려운 증상인데 그런 것들도 이제 동반을 합니다.
다른 원인에서 동반되는 그런 증세일 수도 있고, 지금 조금 전 neuropathy 같은 그런 걸로 인해서 그런 증세가 나타날 수도 있고 그렇겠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이런 증상들이 올 때 많은 사람들이 어떤 때는 약하게 오면은 그냥 몸살, 감기, 뭐 육체적 노동이 좀 과했다든지 아니면은 번복되는 동작으로 오는 이제 작업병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저 조금 쉬면 되지, 뭐 진통제 먹으면 되지, 뭐 이런 식으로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기가 쉽습니다.
예.
그런데 이 neuropathy로 오는 증상들은 이건 엄연한 병이에요. 신경계가 잘못되는 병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저 조금 휴식을 취한다고 해서 없어진다든지 완쾌된다든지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말씀드렸듯이 neuropathy는 신경계에 오는 질병이면서 또 오는 원인으로는 또 바이러스 감염이 될 수 있고요.
예.
또 선천적인 요소가 될 수 있고 또 후천적인 요소가 될 수도 있고 그런데 특히 후천적으로는 신경계 치명적인 독소 노출, 그러니까 영어로 하면 neurotoxin 그래요. toxin은 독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neurotoxin에 노출된다든지 아니면 중금속에 노출돼 가지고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럼 나이에 관계없이 올 수 있는 증세인가요?
나이에 관계없이 올 수가 있죠.
예.
근데 오늘은 이제 그거를 그러니까 나열한 것 중에 한 가지를 이제 좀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그게 이제 neurotoxin입니다. 후천적으로는 신경계에 오는 독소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거를 이제 저희 한국 교포 사회를 이게 빗대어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우리 교포 사회에서 한인들이 가장 많이 하는 비즈니스 가운데 하나가 세탁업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첫 이민을 와서 미국 사람들과 뭐 의사소통도 잘 안 되는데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또 밤낮을 가리지 않고 수년 아니면 수십 년 동안 이런 비즈니스 종사하시면서 이제 경제적으로 기반도 잡고 또 자녀들이 성공할 수 있는 터전을 닦아놓은 1세대 한국인들의 표본이, 잡의 표본이 시카고 이 근교에는 특히 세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는 지금 한인 사회가 이만큼 발전한 것도 이 세탁업에서 이 종사하시면서 하신 분들이 세워놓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성공의 뒤편에 감추어진 건강상의 문제가 많이 있다는 것이 또 그 현실입니다.
예.
특히 세탁업계에서 많이 쓰여왔던 tetrachloroethylene이라는 아니면 perchloroethylene이라고도 하고 또 쉽게 말해서 perc라고 합니다.
네.
Perc가 neuropathy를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물질, 그러니까는 neurotoxin 중에 하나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그리 많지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니 지금 처음 이런 것을 들어보시는 분들이 더 많을 수 있다고 생각도 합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그 아마 세탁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그 물질이 어떤 건지는 아실 수 있지만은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게 어떤 용도로 쓰이는 겁니까?
그게 이제 첫째, 얘가 이게 쓰여지기 시작한 이유는 첫째는 이게 불에 타지가 않아요.
예.
옛날에는 막 암모니아 같은 거 가지고 뭐 때려 뽑고 그랬는데 불에 타지 않고 증발을 잘 안 하기 때문에 폭발할 위험이 없어요.
네. 어.
그러니까 안전합니다.
네.
그리고 또 perc는 물보다 무겁고 또 물에 녹지를 않기 때문에 용액을 쉽게 분리해가지고 내서 다시 쓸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또 perc는 또 기름때를 세탁하고 중요한 걸 기름때를 쉽게 녹여가지고 빠지게 만들어줘요.
일종 드라이 클리닝에 사용이 되는 물질이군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문제가 여기에 있어요. Perc는 신경계의 neuropathy를 일으키는 neurotoxin 중에 하나라는 건데 이 정보는 미국 노동부와 식약청에서 오랜 세월을 거친 임상 실험 데이터를 통해 가지고 발표된 경고 같은 statement입니다. 이거는 크게 나와 있어요.
네. 예.
그리고 perc는 우리가 숨 쉴 때, 일하시는 분들 숨 쉴 때 이제 허파를 통해서 몸에 흡수가 되고요.
네.
근데 이것이 가장 먼저 쌓이는 곳이 뇌와 신장입니다.
아.
굉장히 많이 쌓여요.
네.
피에는 농도가 뭐 하나 두 개가 남아있다.
예.
뭐 간에도 뭐 5개가 있다 한다 그러면은 뇌와 신장에는 1000이 넘게 쌓여요.
그렇군요. 근데 이거를 많은 우리 세탁업을 하시는 분들이 인식을 하고 계실까요?
아, 못하셨어요.
그런 경고가 있다면은 알고는 계실 것 같은데.
근데 지난번에 어느 분과 말씀드렸더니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
아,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에는 기계도 새로 만들고 이렇게 해가지고 perc 이게 밖으로 새어나지 않도록 이렇게 비싼 장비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판매를 하고 그렇게 하는데 그게 다 유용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어쨌든 물건을 꺼내고 움직일 때 perc는 공기 중으로 나오는 거니까.
네네.
그래서 신장에 쌓이는 거는 우선 소변으로 쉽게 빠져나갈 수가 있어요.
다행이군요.
근데 신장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뇌에 쌓이는 것들은 전혀 그렇지가 못해요.
빠져나갈 길이 없군요.
어렵죠.
네.
우선 뇌에서 혈관을 통해 가지고 다시 나가가지고 신장에 도달해가지고 빠져나가야 되니까.
네.
그러니까는 이렇게 뇌에 쌓이는 이런 것들이 뇌신경세포와 또 다른 신경계, 몸에 신경이 다 퍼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신경계 부작용을 일으키면서 손상을 입혀가지고 신경계 세포들이 작동을 제대로 못하게 하면서 이제 neuropathy 증상을 나타나게 합니다.
네.
이게 위에 말씀드렸듯이 이게 Perc에 오랜 시간 노출됨으로써 오는 neuropathy 증상으로는 이제 다시 말씀 몇 가지 나열해 드릴게요.
네.
근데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우선 무기력증, 또 이유 없는 관절 마디 통증, 근육통.
네. 아, 근육통도 올 수 있고 관절 마디 통증도 온다.
그렇죠. 근데 이유가 없이 오는 게 문제예요.
예. 네. 예.
그리고 또 균형 감각 상실.
균형 감각을 상실한다면 이제 걷는데 이렇게 좀 이렇게 비틀비틀 거릴 수 있다는 건가요?
그렇죠. 그럴 수 있죠. 그 다음에 건망증이 악화되고 또 신경질, 저길 변할 수가 있고 신체 부분이 이유 없이 저리고 아프고 또 남성분들한테는 impotence, 그러니까 성불능증 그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예. 예. 네. 네. 네.
그리고 이건 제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정부 그 보고서에 나와 있는 것도 지금 나열해 드리는 겁니다.
네.
근데 이들 중 말씀하셨다시피 균형 감각 상실증 같은 거는 일을 할 때 반복적인 동작으로 이제 막 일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세탁업 하시는 분들. 그래도 물건을 옮긴다든지 그럴 때 순간적인 실수나 착각으로 균형을 못 잡아가지고 근육이나 관절에 손상이 가는 크고 작은 사고를 일으키게 됩니다.
네.
아마 일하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내가 옛날에는 이렇게 부딪히지 않았는데 괜히 옆에 부딪힌다든지 물건 이렇게 쓰러뜨린다든지 뭐 그런 일들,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면 이렇게 누적이 되니까 이제 통증으로 고생하게 되는 고질적인 관절염이라든지 그런 사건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네.
또 신체 부분이 저린 것, 또 관절 이유 없는 관절통과 이제 관절 마디 통증 등은 이제 모르니까 아프니까 진통제, 몸에 좋지 않은 진통제 장기 복용으로 신체에 또 다른 부담을 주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네.
보통 진통제들은 간에 부담을 많이 줘요.
예.
그래가지고 간에 손상을 많이 입히거든요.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또 무기력증이랑 또 남성 성불능증 그런 것들은 이제 부부간에 열심히 일하면서 이게 사업을 하지만은 성생활에 지장을 줘가지고 원하지도 않은 이제 불미스러운 결과를 초래하는 원인이 되기도 한다고 제가 압니다. 그리고 많이 그런 얘기를 듣기도 했고요.
네. 예.
근데 여기서 또 하나가 문제가 또 있어요. 이거 다 좋은데 한 번 손상 입은 신경세포들은 뇌신경만이 아니라 몸에 있는 신경세포들 전부 다 이런 것들이 뭐 일을 안 하고 쉰다고 해가지고 완전 정상 상태로 회복 쉽지 않다는 것이 또 문제가 돼요.
네.
다른 몸에 있는 세포들은 정상 복귀가 쉽게 되는 것들이 많거든요. 근데 신경세포들은 그게 잘 안 돼요.
네.
그래서 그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가만히 쉰다고 더 이상 뭐 일을 안 하고 그래서 이런 물질은 노출이 안 된다고 뭐 이렇게 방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신경세포들이 또 손상을 입는다는 거는 이제 정보가 통하게 이렇게 해주는 신경세포 그러니까 신경 전달 길인 뭐 axon과 dendrite라는 것들의 숫자가 줄어들고 끊어지고 그래가지고 정보가 원활히 이제 흐르지 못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손상 입은 신경세포들이 정보를 misfire 해가지고 있지도 않은 정보를 엉뚱하게 보내고 해가지고 엉뚱한 정보가 불균형적으로 이렇게 몸 부분 부분에 나가니까 또 더 이상하게 아픔을 일으킨다든지 사고를 일으킨다든지 그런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예. 네.
이런 문제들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는데요.
예.
우선 일할 때 Perc의 노출을 최대한으로 줄여야 되고 이제 통풍이 잘 안 되는 작업 환경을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통풍이 잘 되도록.
예, 잘 되도록 해야지.
마스크를 사용하시는 것도 또 도움이 되겠군요.
그렇죠.
예.
근데 그러는 그냥 저희가 감기 걸렸을 때 쓰는 그런 마스크가 아니라 방독 마스크 있죠.
네. 예, 예.
그러니까 숟가락 이렇게 다 해가지고 하는 굉장히 불편하고 무거워요.
네.
그런 것을 끼고 하신다든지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지금 세탁업계에서는 손을 뗐지만은 과거에 이제 세탁업에서 종사하시면서 펄크에 많은 노출이 계셨던 분들 좀 심각히 고려해 보셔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벌써 이렇게 손상이 어느 정도 와서 그런 방금 말씀 나열하신 그 증세가 나타난다고 하면 어떤 치료 방법이라든지 그런 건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치료 방법은 이제 그러니까 가능한 대로 손상 입은 신경세포들이 최대한으로 빨리 회복되어 가지고 원래 상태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이제 활성화시키고 그런 환경을 만들어 줘야 되죠. 그러니까 뇌 건강에 좋고 뇌 활성화시키는데 좋은 음식을 먹고 해가지고 이렇게 그러니까 보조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거기에 대한 뭐 그 치료약이라든지 이런 건 없습니까?
특별한 치료약이라는 거는 지금 나와 있는 게 없고요. 이제 대체 의약품으로 이제 나와 있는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예.
근데 이거 Perc 이것과 관계돼 가지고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신경세포들을 대체적으로 이렇게 활성화시키고 보호해주고 이제 원래 상태로 돌아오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이 가지고 있는 대체 의약품들이 지금 나와 있어요.
네.
그리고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들이 그렇습니다.
어, 예. 그 참 다행이네요. 그런 약품조차도 없었다면은 이분들 말씀 들으니까 내 경우인데 이렇게 고민하셨던 분들이 어디 가서 하소연하나 이렇게 고민하셨을 텐데 그 대체의학이라도 나와 있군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찾아보시면 충분히 찾을 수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렇게 하는 것이 본인과 가족의 행복한 미래를 보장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시면 참 안타깝지만은 하나밖에 없는 몸을 위험을 무릅쓰고 처음엔 모르고 하셨겠지만 이제 아시니까. 근데 그런 걸 위험을 무릅쓰고 이제 투자해가지고 어떤 물질적 성공도 이루시키고 성공도 하셨고 이제 자식 성공도 하셨는데 이런 것도 다 중요하지만 동시에 이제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것은 더욱더 큰 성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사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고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열심히 일하셔가지고 지금 물질적인 성공을 이루셨는데 건강하지 않으시다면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 다행히도 이런 원인들이 어느 정도 밝혀진다는 것은 그 원인을 또 제거하고는 그런 뭐 약이라든지 아니면 대체의학이라든지 뭐 이게 뭐 물리적인 방법, 운동이라든지 이런 걸로 해결이 그나마 조금 될 수 있다는 건 참 다행스러운 일인데 오늘 좋은 정보를 들은 것 같습니다. 저는 전혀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아마 막연하게 알고 계셨던 분들도 오늘 정리가 잘 됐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오늘 그 금요일에 마련되는 데릭 박사의 뇌 건강, 오늘은 neurotoxin, 예,
Neuropathy, neuropathy, neurotoxin, 그다음에 Perc.
예, toxin, 예, Perc 이런 새로운 단어들과 함께 공부를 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